예. 아, 이번 시월 프로그램에 참여하셨던 김윤선님 모시고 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김윤선님은 아, 유방암 삼 기로 진단을 받으셨는데 수술도 안 하고 참여하셨습니다.
네. 네.
예. 어떻게 또 참여하시게 되셨는지.
제가 암 진단을 받고 제일 먼저 했었던 게 조병식 원장님 책을 구입을 해서 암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해서 기존의 병원에서 했었던 세 가지 방식에 대한 어떤 부작용이나 이런 공부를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여기가 좀 참여를 하게 됐고요.
네.
기대가 좀 크기도 합니다.
네. 아, 뭐 제가 겁도 없이 수술도 안 하고, 예, <laughs> 참여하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 가족분들 중에서도 아마 반대가 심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어, 저희 신랑이 문을 쾅 닫고 나가면서 한 이틀간 말도 안 했고요. 물론 가족들도 역시, 어, 언니들이랑 해서 굉장히 많이 울기도 하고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음, 음, 네,
음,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 어, 근데 이제 그럼에도 이제 뭐 제가 결정을 했던 것에 대해서 지금은 좀 믿-, 믿어주고, 특히나 이제 언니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원장님 그 상담 갈 때 같이 가서 뵙고는, 어, 신뢰가 좀 많이 생겼다고, 음, 그러더라고요.
음, 음, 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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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근데 이제, 어, 어떤 이유로 그렇게, 예, 자연치유에 대해서 이거 나는 수술도 하지 않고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그것도 가족들의 그런 극심한 반대를 무릅쓰고 결정을 하게 되셨는지요?
어, 이제 책을 보게 되면 항암과 관련돼도 수술과 관련된 재발, 그다음에 부작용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알았던 것보다 되게 좀 심각한데, 주변에서는 너무나 쉽게, 어, 별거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특히나 이제 병원에 가서 얘기를 할 때도 어, 수, 암에 대한 것은 굉장히 크게 무섭게 얘기를 하면서 부작용에 대해서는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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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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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앞으로 생활을 계속 이제 불안한 마음으로, 그리고 부작용으로 인한 어떤 불안한 마음으로 좀 많이 오랫동안 살아야 될 것에 대한 어떤 걱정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음, 어쨌든 내 몸이 처음에 태어났었을 때 이 치유할 수 있는 내 몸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좀 알게 되면서, 예,
음, 네.
그 자기 몸의 자연 치유력을 믿게 되셨다, 그죠?
네, 네.
아, 그 이번 십오 박 십육 일 프로그램 하시면서 그 확신이 어떻게, 에, 더, 예, 예,
잘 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음, 자신감도 좀 생기게 되고, 그리고 암이 전, 정말로 무섭거나 피해가야 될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저한테 온 손님이니까 내 삶을 지금까지의 삶을 좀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이후의 삶에 대해서 좀 음, 잘 생각해보고 행복한 이후의 삶이 좀 기다릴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기대감도 좀 생겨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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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좋습니다. 어, 이번 프로그램 하면서 느끼신 점은?
음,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암에 대한 두려움이 좀 없었고요.
네.
그다음에 자연치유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대부분 음식만 먹어서 내지는 좋은 공기만 마셔서 시골에 가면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되게 좀 어, 걱정과 우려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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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에서 말씀하셨던 자기 몸이 가지고 있는 자연치유력 원, 원래의 상태로 몸을 좀 되돌려서 그 힘으로 이 병을 이겨낸다고 하는 어, 이런 것이 조금 더 많이 좀 알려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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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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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러면 뭐 보름 동안 하시면서 몸으로 좀 느끼신 것도 좀 있는가요? 아, 뭐 십오, 십오 일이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닌데.
아, 어, 네, 긴 시간은 아닌데 우선은 모르겠어요.
네.
그 암이 감정이 있다고 하는 거를 좀 느끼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잘 몰랐는데 걱정을 많이 하면 통증이 좀 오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잊어버리고 산으로 이렇게 그 산책을 하거나 산으로 다니거나 좋은 공기 마시고 이러면은 그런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안 나오고, 그래서 아, 암이 진짜로 감정이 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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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 내 심리 상태에 따라서, 어, 어떤 그 몸의, 에, 어떤 환경의 상태에 따라서, 예, 반응이 다른 거죠.
네. 네, 네. 네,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예. 어, 이제 그거는 우리가 이제 몸에 집중을 해보면, 아, 그런 걸 느낄 수 있죠.
네.
그래서 항상 이제 우리가, 아, 내 몸을, 아, 내 몸 상태가 어떤가를 늘 이렇게 살피는, 사실 우리가 평소에 살면서 너무 바쁘게 살아왔기 때문에 전혀 그러지 못했죠.
음, 맞아요. 네, 네.
그게 제일 후회스럽죠.
그쵸.
예. 그 사실은, 예, 자연치유의 출발점은 바로 거기에요.
미안하기도 하고. 음.
내 몸을, 어, 살피고 돌보고 음. 사랑을 주고. 예. 그래서, 어, 어떻게 자신 있습니까?
아예 자신 있습니다.
예.
원장님만 계시면 자신 있습니다.
예.
<laughs>
그러면 우리, 아, 아, 이제 다음번 한 일 년 뒤에는 암이 없어진 걸로 우리가 인터뷰를 한번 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사례 발표를 하러 꼭 오겠습니다.
네. 예. 예. 화이팅!
화이팅!